네, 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도 레드님과 같이 전쟁 맵을 <laughs> 오늘은 레드님과 같이 전쟁 맵을 할 건데요.
오늘도라니?
저는 파란 집인데 어딘지 못 찾겠어요.
네? 파란 집이라고요? 저 보세요.
네.
제가 찾아드릴게요.
네, 부금은 뭐더라?
화영, 네, CU.
화영이에요, 화영.
저희가 CU 노래를 아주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CU를 사랑하지 않고 CU를 사랑합니다. 네, 벌써 51이나 됐어요. 죄송합니다. 이미 말해서.
아, 뭐래. 아, 진짜 답답해.
아, 안 내려가져요.
답답해.
아니, 이거 너무 빨라요. 저 보세요. 이제 제가 할 수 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여기는, 파란색 집이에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 됐다.
됐어요.
네, 근데 어떻게 한 건가요? 룰은 안 적혀있죠?
룰, 플라이 금지, 뭐지, peace, 뭐지, 남의 집 가서 훔치기 말기.
네. 네. 네.
그다음에 또, 없어요.
아, 그래?
다이아몬드 나이스.
에? 헐.
파란색이 더 좋은 건데, 원래?
철검인데?
아, 그래? 철검이야?
바꿔치기니?
아니?
네, 그러면 저는 입구 탄성으로 그리고 마음을 편하게 앉아있을게요.
네? 한 송이라더니.
네, 그럼 지금 저는 시작할 건가요?
네, 저는 위로 올라갈 거예요. 활이 있기 때문에.
위에도요? 저도 활인데?
네? 그래요?
근데 검은색이랑 주인 없는 집은 다 털어도 되죠?
네, 그쪽은 왜 털어요? 그쪽 완전 썩은 거 있어요.
왜요? 아,
네, 아! 저 멀리 떨어졌어요.
그럼 일단 텁시다, 일단.
네.
털어요.
잠깐만, 저도 검은색 틀까요? 전 빨간색 틀까요?
네, 빨간색 터세요. 제가 검은색 지금 터는 중이라.
네. 아닌데, 아, 빨간색이구나. 잠깐만요. 이 다리를 부수고 넘어가겠다.
와, 검은색 진짜. 와, 이거, 쓰레기.
네.
<laughs> 나무검 있어. 여기서는 먹을 거밖에 못 구하고. 빨간색? 나도 털고 싶어, 빨간색.
잠깐만요. 저기요.
네?
저기요, 나가는 길이, 아, 있네요.
빨간색은 내가.
나 다이아검이다. 빨간색 내 거라고!
아, 네네. 구경만 할게요.
왜요? 뭐 했어요? 아니, 돌검.
<laughs> 검은색은 나무예요.
검은색이 제일 안 좋은 건.
네가 더 좋아.
아싸.
씨.
활이다.
네, 그럼 시작합시다.
잠깐만요. 내 스테이크 60개.
가사 모르는 일이.
잠깐만, 저 파란색, 아니, 흰색으로 가야 돼요.
빨리 빨리 시작.
미안하지만. 자.
남의 집은 침범할 수 없는데 성은 침범할 수 있죠?
네.
네.
전 상위호가 서 싸울 거예요. 당신과 함께.
네.
왔어요. <laughs> 맞았어요?
아니요.
당신도 잘못 쐈어요. 그냥 안 돼. 핫!
어, 피하는 것 보소?
핫! 챗! 핫! 핫! 맞았는데 튕겼어요.
어? 칼로 때리는 걸로?
오자마! 오지마! 죽여버릴 거야! <laughs>
<laughs> 저절로 뒷걸음질 치게 돼.
봐요, 튕기죠? 오지마! 죽여버릴 거다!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내가 돌검을 들어주지.
야, 42분인데.
돌검을 들어주마.
안 돼, 하지 마. 아, 떨어져, 탈락, 씨.
제가? 자, 일단 밖에 나가봅시다.
응.
나가가지고 다시 합시다.
응, 그래.
우리 지금 녹화되고 있죠?
네네네. 차가 없네.
네, 차가 없어요. 원래 좀 밖에 나가요.
아, 그렇군요.
잠깐만요. 공격하지 마요.
아, 네네네.
근데 왜 활로는 사람을 공격할 수 없을까요?
그러게요.
컴퓨터는 되던데요.
그렇.